자, 이번 시간은 어떻게 하면 그레이브즈처럼 등을 만들 수 있냐. 일단 먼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가슴은 일단 이거는 거의 <laughs> 돌덩이고, 일단 물론 나는 이제 등롤남이니까 등 위주로 얘기를 하자면, 근데 웃긴 건 여기 이제 등이 안 보여. 이게 뒤돌아 있는 사진이 있으면 참 좋은데, 일단 그래도 약간 대략적인 느낌을 봤을 때 얘가 지금 팔이 안 붙잖아. 지금 이게 팔이 원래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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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붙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대원근이라 그러나? 광배 이쪽이 미친 거야. 그러니까 안 붙어버려. 등도 약간 승모진 미쳤고, 내가 봤을 때 이 뒷판이 진짜 엄청 두껍고 그냥 엄청 넓어. 그러니까 이러려면 약간 등도 등인데 등 상부 쪽을 좀 해줘야 돼. 거기다 지금 후면 어깨 미쳤지. 어깨 전면이 이쪽인데 후면이 더 올라와 버려. 그러니까 일단 이러려면, 자, 일단 그레이브즈처럼 등 만드는 법, 등롤남 루틴. 근데 여기서 아닐 수도 있음, 전문가 아님, 뇌피셜, 반박시 헬창 말이 맞음. 안 그래도 내가 딱 오늘 등 운동을 하고 왔어. 약간 그레이브즈 느낌 나지 지금? 약간 나잖아 지금. 나는 맨 처음에 약간 몸풀기식으로 row machine, 우리 헬스장에 있는 게 뭔지 이름이 모르겠는데 RTX machine? 아닐 수도 있음. 이거를 이제 한 팔씩 약간 최대한 가동 범위 넓게. 그리고 이게 김종국님 채널에서 내가 본 건데, 처음에 등 운동 할 때는 위아래보다 앞뒤로 당겨주는 게 좀 더 좋음. 이게 왜 그런지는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내가 느끼기엔 내가 원래 어깨가 안 좋은데 약간 어깨에 부담이 조금 덜함. 초반에 무리 없이 등 운동 시작 전 나쁘지 않은 운동. 그리고 솔직히 나는 내가 사실 그렇게 잘 못하는 것도 있지만 웬만하면 약간 등 상부, 대원근 먹히려고 해. 이게 사실 하부도 중요하긴 한데 여기가 이제 하부지. 근데 솔직히 하부는 약간 조금 고급 스킬. 난 헬린이니까 그냥 일단 상부만 가도 반은 간다. 사실 이게 예를 들어 등을 이제 뒤에서 봤을 때 이게 보통 예를 들어 여기에 이즈리얼이 여기 이즈리얼이 여기 이제 와, 그레이브즈 멋있다 이러면서 보고 있어. 그럼 사실 이렇게 보진 않아. 그러니까 어디를 보냐면 이즈리얼이 어디를 보냐. 이즈리얼 시선 딱 여기 이 어깨 라인, 그러니까 뒤쪽에서 이렇게 보는 거야. 이 아래를 보진 않는다고. 보통 사람들도 그래. 그래서 어깨 넓다, 등 넓다, 보통 다 정면에서 보면 이쪽, 뒤에서 보면 이쪽. 한 여기는 사실 필요가 없어. 여기는 필요가 없어. 여기가 크면 일단 장땡이야. 그래서 나는 사실 여기를 잘 못 먹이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상부승모, 중앙승모, 그 다음에 여기 대원근 이쪽으로 최대한 등 운동을 하려고 그래. 사실 내가 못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다음에 이거 했잖아. 이제 몸 일단 달궜어. 그러면 이건 이제 보통 한 양팔 각각 5세트 알 먹이는 느낌으로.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이게 자극을 넣기가 이제 엄청 쉽진 않으니까 그냥 초반에 근육에 알 먹이는 느낌으로 해서 자극을 잡아주는 거지. 그 다음에 2번 behind lat pulldown. 이게 이제 여기 이제 그브가 뒤돌아 있으면 이게 뒷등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이쪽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거냐면 여기를 키워서 이 근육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렇게 많아지면서 이쪽을 밀어내. 그러면서 이제 약간 프레임 커지는 느낌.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약간 승모근을 등을 쪽으로 밀어내는 느낌. 그래서 이걸 하면 뒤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가 엄청 땡겨. 그리고 여기 승모까지도 약간 쓰고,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넓혀주는 이런 느낌. 다시 깨끗하게 해야 돼. 다시 그런 느낌. 아씨. 그래서 이거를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 않게 승모 짜주는 느낌으로. 이것도 5세트. 그 다음에 이제 lat pulldown을 하는데 맥그립이라 그러나? 이거. 나는 이제 어깨가 안 좋아서 맥그립을 이용해서 고중량 하려고 함. 무게 이제 좀 올려서 5세트. 이게 고중량. 나 같은 경우에는 등 운동을 할 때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 아래에서 위로 당기는 거 중에 하나만 정해서 고중량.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맥그립으로 고중량을 한 거고, 뭐 아니면 보통 이제 내가 하는 게 T-bar row. 이게 진짜 너무 맛집이야. 로우가 이제 고중량을 해야 느낌이 좋으니까. 이것도 고중량으로 하긴 하는데, 만약 이미 고중량 한 번 했으면 예를 들어서 lat pulldown 내가 이미 고중량 한번 했다. 그러면 너무 무겁겐 안 함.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lat pulldown을 그렇게 고중량을 안 했어. 그러면 이제 T-bar로에서 고중량을 또 세려주는 거야. lat pulldown 느낌은 그냥 등 전체로 당기는 느낌. 어차피 고중량이니까. 그다음 T-bar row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잖아. 당기는데 여기가 얼굴 있고 허리를 약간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잖아. 근데 약간 그레이브즈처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상체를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약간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약간 이 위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 뒤로 치면 여기, 그다음에 여기 이쪽으로 위로 이렇게 당겨줘. 상체 약간 세우고 상부 먹인다고 생각. 그러면 그레이브즈 등 거의 완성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나는 일단 턱걸이. 이게 왜냐면 약간 턱걸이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전완도 쓰고 이두도 써가지고 초반에 하면 팔에 힘이 없을 수 있어. 그래서 마지막에 원래 내가 10개 했는데 한 5개밖에 안 돼. 그럼 한 5세트 하다가 힘 좀 남은 거니까 로우를 하나 더 땡기던지. 그러니까 약간 턱걸이를 오늘 내 운동 컨디션 체크용. 힘 좀 남는다? 한 프로그램 정도 더 보고 약간 힘 좀 빠진다 그러면 그냥 턱걸이로 거의 두세 개 될 때까지 짜주기. 이렇게. 그래서 뭐 턱걸이는 기본적으로 5세트에서 많으면 거의 뭐 10세트까지도 할 때도 있긴 해. 그러니까 약간 짜주는 느낌으로 하면 일단 요 정도? 몇 세트야? 솔직히 난 세트 수를 거의 하진 막 세고 있진 않아가지고 그냥 약간 더 이상 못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그만. 이렇게 하면 그레이브즈 같은 등을 만들 수가 있어. 약간 이렇게.